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 물건 이천이십 년식 신축급 건물로 외관만 보셔도 괜찮은 건물이라는 걸 한눈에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용전동에 위치한 이번 물건은 대전 한남대학교 도보권으로 인근 학생들의 다가구 수요는 꾸준한 지역이며 신축이라는 메리트와 함께 임대 수익도 월 오백만 원 이상이 예상이 되는데요. 감정가 구억 사천만 원은 뒤에 가서 설명은 드리겠지만 거의 시세와 비슷한 현황이며 현재 일 회 유찰된 칠십 퍼센트의 금액 육억 육천만 원에 오는 이월 십사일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다중주택인 오늘 물건은 일 층부터 삼 층까지 네 개 호실씩, 사 층은 두 개의 호실로 총 열네 개 호실이 배치되어 있으며 일 층의 호실도 전면 기준 도로와 단차가 있기에 거의 이 층의 높이라고 볼 수 있고 경사지 건축이 오히려 좀 더 플러스가 되는 물건인데요. 다중주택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내부 취사는 안되는 물건이며 사 층은 다가구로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 가서 도면으로 확인하시고요. 그럼 내부 현황 보시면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계단실은 호실별 현관문, 벽면, 타일 등 큰 하자는 발견하지 못했으며 이천이십 년식 건물답게 깔끔한 마감으로 보여지는데요. 청소가 안 되었다 뿐이지 낙찰 후 바로 임대 세팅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실제 건물의 외관, 조사된 임차인들의 보증금과 월세 등을 종합해 볼 때 이번 물건 내부 옵션도 어느 정도는 빵빵하게 설치가 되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옥상도 도색만 깔끔하게 하시면 괜찮은 수준으로 탈바꿈이 가능하겠고, 이런 옥상 공간이 있다는 건 아무래도 이번 물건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사 층 임대 시 플러스가 될 수 있는 현황으로 보여집니다. 인근으로는 편의점을 비롯하여 대학가답게 생활 편의시설 이용은 나쁘지 않은 입지이며 복합터미널도 가까운 거리기에 대학생들의 임대 수요에 적합한 물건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럼 바로 물건 정보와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하시죠. 먼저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삼 타경 오천육백일, 물건 종별은 근린주택 이천이십 년식 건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육십사 점 팔 평, 건물 면적은 구십육 점 팔삼 평이고 감정가는 구억 사천사백육십육만 사천이백 원, 최저가는 칠십 퍼센트입니다.
육억 육천백이십육만 오천으로 잡혀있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사일로 길이 잡혀있습니다. 다음은 물건 토지와 건물 나누어서 금액 살펴보겠습니다. 토지 감정가는 오억 이천구백만 원, 평당 팔백십육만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 삼억 칠천삼십만 원, 평당 오백칠십만 원의 금액이고, 건물 감정가는 사억 천오백, 평당 사백이십팔만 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기준 이억 구천만 원, 평당 삼백이만 원의 금액입니다. 바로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시죠. 먼저 오늘 물건 일 층 도면입니다. 물건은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다중주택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에서 혜택이 있는 물건인데요. 주차 공간은 총 두 대, 그리고 여기 현관 출입문을 기준으로 해서 호실은 일 호부터 사 호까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구조는 거의 비슷한 현황이지만 여기 일 층 백일 호가 오늘 물건 중에서는 가장 작은 그런 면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전면 쪽으로 해서 출입문부터 이런 식으로 복도가 이루어져 있다 보니 면적에서는 가장 작은 현황이고요. 다음은 이 층 도면입니다. 오늘 물건 이 층, 삼 층 구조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층 도면으로 전체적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백일 호와는 다르게 이백이 호 면적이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백이 호, 이백삼 호, 이백사 호까지 비슷한 현황의 면적으로 볼 수 있고, 여기 이백이 호를 기준으로 해서 화장실 하나, 방 하나, 그리고 여기 이런 식으로 아마 분리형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사 층 같은 경우는 여기 계단실을 기준으로 해서 사백이 호, 사백일 호 두 개의 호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흐리긴 하지만 사장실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 사무실 용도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는 영상에서 확인하셨던 옥상 공간이 네모 반듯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전체적인 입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대전광역시 동구 용전동에 위치한 근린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인근으로 해서는 여기 한남대학교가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해서 대전 복합터미널 차량 오 분이면 충분히 이동이 가능합니다. 인근으로는 아무래도 한남대학교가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는 괜찮은 수준으로 파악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용전동 구축 경매 물건을 소개드릴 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천이십팔 년입니다. 대전 지하철 이 호선이 개통 예정이기 때문에 추후에는 역세권으로 탈바꿈이 가능한 용전동 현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바로 여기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으로 해서 이십이 년 구월달 이 물건은 이천십 년식 건물이고 대지 면적이 육십 점 이구 평, 연면적이 백십구 점 이사 평으로 오늘 물건보다는 토지는 조금 작고 연면적은 살짝 큽니다. 하지만 입지적으로 해서 오늘 물건은 조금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면 이 물건 같은 경우는 대학교에서 조금이라도 더 가깝고 앞쪽으로 아파트가 배치되어 있는데 평당 천오백칠십오만 원, 실거래가 기준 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물건 아래쪽에 위치한 거의 같은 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년 칠월 달에 평당 천구백이십사만 원, 금액만 봐도 신축 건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 물건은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준공이고 대지 면적이 팔십 점 사삼 평, 연면적이 백육십 점 이구 평인데 건물 면적에서 오늘 물건보다 훨씬 큰 현황입니다. 매매가 십오억 원 정도의 거래가 이루어졌네요. 그리고 이제 옆으로 조금만 더 가시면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평당 천백삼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이 물건은 이천십사 년식이고 대지 육십오 평, 연면적 백이십 평으로 오늘 물건보다 연면적에서 조금 더 큰 현황이지만 실거래가 기준 칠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인근으로 해서 비교 대상은 세 개의 물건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가장 높은 금액인 평당 천구백만 원, 그리고 중간값인 천오백, 가장 낮은 금액인 천백만 원을 기준으로 해서 시세를 예상했을 때 제가 볼 때는 오늘 물건도 토지 면적 대비 평당 천오백만 원 정도는 충분히 중개거래가 가능한 그런 금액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감정가가 구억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 이 금액이 거의 평당 천오백만 원에 가깝기 때문에 감정가가 거의 시세와 비슷한 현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물건 예상 임대 수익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예상 임대 수익은 제가 보증금 천만 원 기준 그리고 보증금 오백만 원 기준 두 가지로 나누어 봤는데요. 대출은 받지 않는 보증금만 포함을 시킨 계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보증금 천에 월 사십만 원, 열네 개 호실, 월 임대 수익은 오백육십만 원, 연 임대 수익은 육천칠백이십만 원, 최저가 기준 보증금 일억 사천만 원을 제한 금액은 오억 이천백만 원, 연 임대 수익률은 십이 점 팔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보증금 오백 기준으로는 월 사십오만 원, 열네 개 호실, 월 임대 수익은 육백삼십만 원, 연 임대 수익은 칠천오백육십만 원, 보증금 칠천만 원을 제한 금액은 오억 구천백만 원, 연임대 수익률은 십이 점 칠 퍼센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비슷한 임대 수익률인데 왜 두 가지로 비교를 해드렸냐? 그 이유는 보증금 천만 원 기준이나 보증금 오백만 원 기준이나 크게 차이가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물건 일 층 일 호가 면적이 작습니다. 그리고 사 층 같은 경우는 오늘 물건 엘리베이터가 없기 때문에 임대 수익에서 좀 더 낮을 수도 있는 현황이고, 실제 낙찰 후 임대를 처음 놓으실 때는 보증금 천만 원 기준 제가 볼 때는 월 사십오만 원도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에 사십오로 임대를 맞추시다가 어, 임대가 잘 나가지 않는다면 보증금 오백에 뭐 월 사십만 원 이런 식으로 보증금이나 월세 금액에서 변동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충분히 감안하더라도 이번 물건 이런 식 대출이 없는 보증금만 포함을 했을 때는 충분히 십이 퍼센트 정도의 임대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물건 두 가지로 비교를 해봤습니다. 오늘 물건 임차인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 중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없습니다. 총 임차인 수는 열다섯 분, 보증금 합계는 오억 구천칠백만 원, 월세 합계는 칠십만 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 사백일 호 임차인분 같은 경우는 경매 등기 이후 주거에 전입하셨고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사십만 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앞에서 설명드렸던 천만 원에 사십 기준 정도가 사백일 호에 충분히 임대가 맞추어진 현황이고, 그리고 여기 위에 보시면 이백삼 호 임차인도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금액으로 보시면은 환산 월세 곱하기 백을 하시면 삼천만 원이 되고 오천만 원 기준에서 월세 세팅이 가능한 그런 현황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그래서 보증금 여기 천만 원을 월세로 추가를 시킨다면 보증금 천에 월 사십만 원의 세팅이 가능한 그런 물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대로 보증금을 천오백을 월세로 추가를 시킨다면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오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이 가능하겠죠. 등기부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말소기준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고, 여기 말소기준권리 설정 일자는 이천이십 년 당시 최우선 변제금액 범위는 육천만 원 이하 이천만 원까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감정가는 주변 시세와 비교를 했을 때 그렇게 높은 금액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세와 비슷한 감정가로 볼 수 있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최저가 칠십 퍼센트 금액 육억 육천백만 원은 시세 대비해서는 약 삼억 원가량은 저렴한 물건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물건 내부를 확인을 할 수가 없고 실제 내부 상태가 괜찮고 옵션이 빵빵한 그런 물건이라 해도 실제 낙찰 후에는 이런 옵션 품목, 세탁기, 에어컨, 뭐 티비, 냉장고 이런 부분을 현 소유주와 어느 정도 협의를 봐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금액적인 비용, 추가 지출 비용도 충분히 감안을 하시고 입찰을 준비하시면 좋을 걸로 보여지고, 실제 이런 옵션 품목들이 협의가 안 된다면 어쩔 수 없습니다. 모두 빼가라, 가져가라 하시고 어, 실제 새로 추가를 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비용적인 부분 전자와 후자 충분히 파악을 하신 후에 입찰을 준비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고 이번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윤빛부동산에 의뢰해 주시면 권리분석, 대리입찰, 그리고 명도까지 한 번에 진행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멤버십 회원이신 짱삼삼님, 박소장 밥 한 끼에 가입해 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